여러분, 첫 딸이에요. 아직 에드워드네 어머님이 나타나질 않으셔서 제가 임의로 지을 건데요. 나타나시면 이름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첼하고 에드워드. 저는 이름 짓는데 별로 소질이 없어요. 그래서 에드워드하고 메이첼을 섞으면 에드메이 이런 건 안 되잖아요. <laughs> 에드첼? 첫째가 이첼이었으니까 얘는 에드첼이라고 지어보면 어떨까요? 짠! 이야, 첫 딸이에요. 아, 우리 애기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어떻게 자라날까? 어머, 똘망똘망한 것 좀 봐. 자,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선생님 감사했어요. 아이, 참인가만 아니었으면 얘도 꼬셔보는 건데. 자, 아기 낳고 돌아온 우리 메이첼이에요. 어머, 이게 어찌된 일이죠? 이 물은 뭐지? 우리 라비나 시장님 굉장히 놀라셨겠는데? 갑자기 애기가 생겨났어. 아, 우리 애기 맘마 먹고 있어요. 에드첼, 우리 잘해보자. 자, 이제 둘째까지 낳았습니다.
Chuda.
둘째 낳고 나면은 제가 makeover 한다고 했었잖아요.
Obi Pix
Makeover 하기 전에 이체리부터 좀 성장을 시키고 그 다음에 makeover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체리가 보시다시피 스킬 레벨이 모두 다 3이 되지 않았습니까? 어머 어머 어머, 라울 보세요. 이체리 잘 자나. 보살펴주고 있어. 너무 sweet하다. 가둬놓기 좀 너무 아까운데? 그래요 뭐. 아직 가둬놓을 때도 안 만들었으니까 지금은 실컷 즐기도록 하죠. 아이고, 애기가 울어요. 아빠야, 애기 봐라. 어떻게 어떻게 이체리 깼어.
Chuda.
자, 처음으로 우리 아기를 돌보고 있는 우리 에드워드예요. 어머, 케이크 벌써 다 만들었어.
Oh, a moonubu.
오, 자, 모두들 축하해주세요.
Yasanarp.
Rinka!
Obey.
와! 자, 우리 이체리 어떤 아이로 성장을 할까요? 이체 연령대 상승! 자, 특성은요, 음악 애호가입니다. 그리고 야망은 창의력에서 골라줄게요. 남자아이라서 후계자는 아니거든요. 후계자만 랜덤하게 고르고 나머지는 제가 골라도 됩니다. 자, 미술신동으로 결정. 짠! 어머, 보셨어요?
Oh. Sibna Barona.
아니, 우리 이체리 리틀 라울이야. 아니, 어쩜 이래? 보세요. 머리 스타일까지 똑같아. 이체리고요. 라울입니다. 얘 수염만 밀면 그냥 이체리인데? 피부색은 약간 더 옅어진 것 같긴 한데 저 눈 색깔이 너무 신기해요. 어?
Prezu.
할머니가 성장했다고 선물 주러 오셨나봐.
세상에. 아, 너무 sweet하시다. 뭐 받았니? 어머, 손주라고 좋은 거 줬어. 호박파이. 헉, 대박. <laughs> 아, 이렇게 보면 너무 웃겨. 머리 스타일 너무 똑같아. 자, 이제 메이첼 두 아이의 엄마가 됐네요. 어쩌다 보니까 남자친구를 또 골라야 되게 생겼는데? 이거 우리 말 나온 김에 메이첼 makeover부터 해줄까요? 그래. 잘 왔어. 자, 청소하자. 힘차게 청소하기. 예쁘게 꾸미고 나서 새로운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 거죠.
Huh. Pinnerfa Frosh.
새로운 남자친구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공개를 했었죠.
Huh. Uiba Danka. Hoima.
게임에서 1등을 한 수재입니다.
No. Oh.
예. <laughs> 자, 그럼 makeover 시작해 볼게요.
So.
자, 우리 메이첼 지금도 예쁘지만 아이도 2명 낳았겠다.
Oh.
기분 전환을 좀 시켜주려고요. 자, 머리 스타일부터 바꿔볼게요. 이번 머리 스타일이 짧은 머리였거든요. 이번에는 보통 머리에서 골라보겠습니다.
Nope.
어우, 가발 같아. 이번에는 조금 여성스럽게 요런 스타일이나, 아, 이것도 귀엽다.
Ah.
헐. 자, 이건 피트니스 팩에 있는, 아니야. 평소에 좀 잘 안 해보던 머리 스타일을 해보고 싶은데, 이거 해볼까요? 이거 이번에 농장팩에서 나온 머리 스타일이죠. 어머, 예쁘다. 이거 할래요. 결정. 자, 그리고 쇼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전부 다 코티지 라이프 팩에서 고르고 싶었는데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런 게 생긴 거예요. 너무 예쁘죠? 완전 반했어요. 색깔도 너무 세련되게 잘 빠졌더라고요. 개량 한복을 표현한 것 같긴 한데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신발은 요런 거 신겨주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저 이걸로 해볼래요. 너무 예뻐요. 짠! 그래서 우리 메이첼 이렇게 변신을 했습니다. 우선 평상복이고요. 자, 다음은 정장, 운동복, 잠옷이고요. 파티 의상, 아우 예뻐. 수영복이고요. 더운 날씨, 이것도 너무 예쁘죠? 바캉스 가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추운 날씨 순입니다. 우리 메이첼 한국에 있는 농가에서 일한다 치지 뭐. 그죠? 자, 그리고요. 우리 이첼이 제가 하나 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헉, 뭐야? 이게 평상복이었어? <laughs> 신발만 바꿔줄까요, 우리? 뭔가 귀염귀염한 운동화를 신겨주고 싶다. 아우, 예뻐. 그리고 요새 제가요, 애기들 요렇게 안경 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머, 어떡해. 너무 예쁘죠? 자, 이거 그냥 알 없는 안경입니다. 자, 우리 예쁜 이체리도 데리고 그럼 인게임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변신한 우리 메이첼의 모습입니다.
Linguna. Brashu and Arva. Huh.
바깥이 깜깜하긴 한데요. 새로운 머리 스타일 잘 어울리죠?
Huh. Uiba Denka.
그리고 우리 이체리.
Sanadayoa?
<laughs> 굉장히 똘똘해 보이는데?
Oh, Shubirao. Ah.
그러고 보니까 아빠가 숙제 도와주고 있었나 봐요.
Buna.
열심히 해.
Huh?
Huh.
자, 이제 우리 메이첼 옷 갈아입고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은 새벽 1시 23분입니다.
Kinnerfa Frosh. Ha. Huh. Uiba Denka.
자야겠죠?
MZM the Chari.
라울과 아기 갖도록 노력하기.
Kinnerf Frosh.
그래, 새로운 남자친구하고 한번 해보자. 그렇게 평화롭게 다섯 식구의 밤이 깊어가고 있네요. 에드첼 일어났다. 자, 우리 애기 꺼물꺼물하고 있어요. 제가 에드첼로 이름을 짓기는 했는데 구독자분께서 이름을 하나 지어주셨어요. ISFJ라는 구독자분이신데 이름을 이드라고 지어보면 어떻겠냐고 하셨거든요. 우리 에드워드네 어머님이 아직 나타나지를 않으셔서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님 추천에 따라서 이드라고 이름을 지어보면 어떨까 해요. 이드 이름 너무 예쁘죠? 근데 지금은 어차피 이름을 바꿀 수가 없으니까 유아가 되면 그때 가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체리도 이제 자고. 아, 이체리 잘 데가 없다. 자, <laughs> 아기 침대를, 자, 응가를 여기서 하고 침대를 하나 더 사야 되는데 이것도 댓글에서 제가 봤는데요. 요 벙커 침대 한번 써볼까요? 자, 요렇게 놓고 애기 침대를 요렇게 놓으면 두 개 다 쓸 수 있잖아요. 역시 구독자님들 말씀을 들어야 돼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올라가 볼래? 오, 된다, 된다, 된다. 이야, 우리 이체리한테 침대가 생겼습니다. 잘 자, 이체라. 자, 다들 잘 자요. 아기가 깨었다. 아유, 애기 방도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자, 우리 메이첼 새로 산 잠옷인데 되게 편해 보이죠?
Inaba. Aww.
자, 우리 애기 맘마 먹었으니까 분명히 금방 또 응가를 할 거예요. 맞죠?
Yakana?
자, 기저귀 갈아주니까 잠이 들었어요. 우리 커피의 우렁찬 울음소리와 함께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Brashu and Arva.
그리고 우리 메이첼은 새로 산 옷으로 갈아입고요.
Huh.
또다시 농장 탐험을 가볼까 합니다. 자, 이번에 우리 메이첼이 구경 가볼 곳은요. 바로 이 동네입니다. 타니엘로. 자, 여기에 다음 남자친구가 살고 있거든요. 구경도 할 겸. 자, 나와 있었네? 라임 라이언.
Wadisa.
자, 바로 이 친구예요. 굉장히 순박한 이미지예요. 이 집하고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우리 메이첼은 이 옷으로 갈아입고 왔네요. 너무 예쁘다. 자, 일단 니들끼리 인사하고 있을래?
Ah.
첫 만남이에요.
So.
Dag dag.
Aha. Arvini Zonxo.
오, 메이첼
Blahoyatha.
Hmm.
<laughs> Gaba Gaba Pomeray Guas.
마음에 드나 본데요? 얘기를 알아서 좀 하고 있어요.
Confuibo.
그동안 저는 집을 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ubba for ya.
자, 우와, 몇 층이야?
Finaliba.
이거 1층, 2층, 3층.
Ahoy Tombra Epiceris.
아, 이건 지붕이겠죠? 이쪽으로 들어가면 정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닭을 키우시는구나. 뒷마당도 있고, 그리고, 아, 여기가 농장. 아직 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아니, 무슨 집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 세상에. 야, 라이온, 너 되게 잘 사나 보다.
Valis.
Chongabi.
Bit of Wicks.
집 안도 좀 구경시켜줄래?
Me. Lenarga maybe. Shui Bao.
아, <laughs> 첫 인사로 방구를. 이런. 이쪽이 거실인 것 같죠? 아, 단을 만들었네. 그래서 책을 가져다가 여기서 책 보면 진짜 좋겠다. 자, 이쪽은 주방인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가면 뒷마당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2층은요. 아, 여기 라이언과 같이 살고 계시는 가족분. 안녕하세요. 여기 침실이 하나, 두 개. 화장실도 이렇게 크게 두 개. 저기 꼬셔서 일로 이사 올까? 그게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자, 좀 추우니까 게임 안에서는 여름이긴 합니다만 이게 무슨 일이야? 전화하자. 아, 어떡해? 아, 메이첼 죽을 것 같아요. 빨리 전화해. 빨리 도와주세요. 야, 뭐해? 소방관 아저씨 오셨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아니 이게 웬일이야. 아저씨 고마워요. 죽진 않겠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그 와중에 왓슨 도널드, 당신의 영웅적인 행동 덕분에 목숨을 건졌다는 것을 절대 잊지 않을게요. 도널드, 고마워요. 멋지다. 자, 간신히 살았습니다. 헐.
Oh.
<laughs> 이야, 불 껐다고 좋아하시는 거 봐. 아, 남의 집에 와서 불냈어. 이거 어떡해? 미안해. 저기 진짜로 미안해요. 그나저나 왓슨 도널드는, 아! 얘인가 보다. 어머, 잘생겼어. <laughs> 문자라도 한번 보내볼까요? 자, 소방관이에요. 생명을 구한 영웅에게 경외심을 느낀대. 멋있어. 다른 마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고맙다고 인사를 드리는 거죠. 죽을 뻔했잖아요. 와, 살았다.
Ray.
지저분하지만 여기서 목욕하면 혼나겠죠? 라이언, 내가 불내서 화난 건 알겠는데 용서해 줄 거지?
Doba Harfin.
Qua.
그나저나 이거 어떡하죠? 완전 민폐네.
Uh-huh.
그 와중에 얘기하면
Senjib? Canathoy Narble. <laughs> Nilshaba.
어떻게 우리 다니엘로 씨
Bolito. Ho ho.
Oh, <laughs> Radish.
화나셨어. <laughs> 하지만 우리 메이첼은 라이언을 많이 많이
Tribal Dorm. Awavini?
Oh,
꼬셔놨습니다.
Fossanoy Valpim.
일단 목욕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자.
Vanti. Bisaka Yalanim.
그래도 아쉬우니까 하나만 해볼까요?
Washa Zabris. <laughs> Philan Tuga.
안 된 것 같아.
Oh, Quof.
아, 민망해졌어.
Jervoy.
아, 그래.
Hey, <laughs> Bruce.
이 꼴을 해가지고 그러면 나래도 안 넘어오겠다, 얘.
<laughs> Chech Pivna.
자, 오늘은 일단 집에 갈게요.
Sobi Spoon.
새로운 경험이었다. 자, 그렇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청구서도 도착을 했네요. <gasps> 833원이라고?
뭔 개소리야?
자, 일단 샤워부터 하자. 자, 목욕하고. 어? 방금 뭐가 떴는데? 닭장에 달걀이 알을 깰 준비가 되어 있대요. 자, 이번에는 우리 이체리가 한번 가볼까요? 이체리 자네. 그러면 얘가 품고 있나 봐. 아이고 이런. 어떻게 해야 되지? 비켜봐. 쿠쿠야, 이제 좀 비켜봐봐. <laughs> 걔 나온대 이제. 헉, 얘 품고 있다가 나오는 거 아니겠죠?
A few moments later.
Yibs.
닭 나왔다, 나왔다.
Chove.
자, 에드워드가 달걀을 부화시켜보자. 새로운 식구가 생기는 순간이에요.
Oh. <gasps> Wuxwin.
오! 아우, 예뻐.
Squawky. Mwah.
자, 친구 왔어, 친구. 다스야. 근데 저기 다스야, 너는 언제 클래? 다른 애들은 다 컸는데. 자, 병아리 한 마리 또 나와주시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얘예요, 얘. 얘는 암평아리. 얘도 암컷이어서 다행이다. 우리 애기 이름 지어줘야 되겠죠? 이름은, 애플이? 애플 예쁘다. 그래, 그냥 너는 애플이 하도록 하자. 그나저나 세금을 좀 내야 되는데요. 혹시 선물 들어온 것들 있지 않을까요? 아, 우리 노예들은 나올 수가 없죠. 할 수 없이 레이첼 일어나봐. 어? 무슨 소리죠? 또 여우가 습격했나 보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도망간다. 잡아! 빨리, 빨리, 빨리. 내려놨어, 내려놨어. 좀 친해지면 훔치지 말라고 부탁을 할 수가 있나 봐요. 좀 구슬려 보자, 그러면.
Vips Wabitabe, Tharb Sabate Bana.
하지만 달걀을 뺏겨서 기분이 안 좋아.
Kane Nobi.
그냥 가라.
Loopy.
자, 그리고 메이첼이 받아온 게 있었죠? 뭘까요? <gasps> 와, 장난감들!
Ex.
우와, 이제 아기들 장난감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자, 일단 이런 거 하나씩 꺼내놓자. 갖고 놀라고. 나머지는 한번 팔아볼게요. 얘들아, 미안해. 나중에 돈 벌면 엄마가 더 사줄게. 헉! 이것만 팔아도 795원이야. 저 이제 세금 낼 수 있어요. 아, 친척분들 너무 감사해요.
Noisants.
살았습니다.
Wasusa.
해, 이까지 돈쯤이야.
<sighs>
그때 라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저 이거 당해봤어요. 4대조 할아버지의 증손자의 사돈의 팔촌이 돌아가시면서 유산을 남겼다고. 제 시즌4 이것 때문에 끝난 거 아시죠? <laughs> 자, 라울, 조건이 뭐죠? 하고 물어봤어요. 오, 아주 영리하군요. 그래, 이렇게 물어봤어야 되는데. 조건 중 하나는 만일 당신이 조건이 있느냐고 묻는다면 조건을 달지 않는 것이 조건이었어. 뭐야? 자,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요. 우리 아기가 깼어요. 자, 라울이 달래주려고 애쓰고 있는데 <laughs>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어. 에드워드, 네가 해. 자, 아빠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이드. 그때 곧 이드의 생일이라고 알림창도 떴네요.
Oh, yefta may.
우리 레이첼도 이드가 너무너무 귀여운가 봐요. 자, 근데 이럴 시간이 없어요.
Ida gomp.
어머나, 또 망가졌어. 라울은 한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에드워드도 마찬가지죠. 자, 집안일은 우리 노예들이 잘 해주고 있으니까요. 우리 메이첼 5분만 더 자고 일어나서 우리 라이언 다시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아이고, 10분 잤다. 일어서. 어? 근데요, 돈이 늘었어요. 아, 이게 그건가 봐. 조건이 있느냐고 묻는다면 조건을 달지 않는 것이 조건이니까 그냥 받는 거지. 헐! 오, 아주 영리하군요. 그래, 이렇게 물어봤어야 되는데. 라울, 사랑해. 와, 우리 노예가 한몫했습니다. 대박. 까지만 일상은 돌아가야겠죠? 이제 집도 좀 고쳐야 되는데 그 전에 라이언 꼬시고 오죠. 라울, 잘했어. 그럼 나는 라이언 만나러 가볼게. 문자를 한번 보내볼까요? 대박이다. 돈도 벌었고.
Hmm.
Nowsy Yap.
Mm. Mm-hmm.
Sir Pivdo.